안녕하세요. 똑똑한 엄마들의 똑똑한 TV Momddok_TV. 오늘은 새롭게 추가 변경된 2025년 전국 공통 출산 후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전국 공통 서비스 첫 번째로 첫만남이용권. 아동 양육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기 위하여 출생하는 모든 아동에게 출산 시 최초 1회, 첫째는 200만 원, 둘째 이상 300만 원, 쌍둥이를 첫 아이로 출산한 경우에는 500만 원을 국민행복카드 바우처나 현금으로 직접 지급해줍니다. 또한 2025년부터는 사용 기간 및 사용 범위에 대한 제한이 없으며 출생신고와 동시에 자동으로 신청됩니다. 두 번째는 부모급여. 부모급여는 만 0세 아이 부모에게 월 100만 원, 만 1세 아동에게는 월 50만 원을 지급해줍니다. 참고로 부모급여는 보육기관을 이용해도 지원받을 수 있으며 이런 경우 부모급여에서 보육료를 먼저 차감한 뒤에 나머지 차액을 지급해줍니다. 세 번째, 양육수당. 양육수당은 아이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과 같은 보육기관에 다니지 않고 가정보육을 하는 경우에 지급되는 수당이에요. 그래서 23개월까지는 부모급여로 지급이 되고 부모급여가 끝나는 시점인 24개월부터 가정보육을 하는 아이에게 최대 86개월까지 월 10만 원의 양육수당이 지급됩니다. 참고로 양육수당은 어린이집 보육료나 종일제 아이돌봄 서비스와는 중복 서비스가 불가합니다. 네 번째, 아동수당. 부모급여나 양육수당을 받고 있어도 중복으로 지원받을 수 있고 보육기관을 이용하고 있어도 만 8세 미만까지 월 10만 원의 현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사업. 쉽게 정부지원 산후도우미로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 정부에서는 산모의 산후 건강관리 및 신생아 관리를 위해 가정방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모든 출산가정에 지원이 가능하나 출산순위, 소득 수준, 태아 유형 등에 따라서 정부 지원금은 차등 지급되어 본인 부담금이 다르기 때문에 지역 내 보건소로 문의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여섯 번째, 미숙아, 선천성 이상아 의료비 지원. 다둥이나 미숙아가 늘어나는 만큼 현실적인 문제를 개선하기 위하여 소득 수준 상관없이 의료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선천성 이상아인 경우 지원 한도 1인당 500만 원, 미숙아인 경우 몸무게에 따라 지원 한도는 300만 원에서 1000만 원으로 상이합니다. 일곱 번째, 출산가구 전기료 감면. 출생일로부터 3년까지 월 전기요금의 30% 할인, 한전고객센터 123에 전화하거나 인터넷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참고로 아파트에 거주 중인 분들은 관리실에 전화하셔서 출산가정 할인 신청했다고 말씀드리고 관리비가 나오면 출산가정 할인이 적용되었는지 꼭 확인해보세요. 여덟 번째, 저소득층 기저귀와 조제분유 지원. 소득 조건, 선정 기준에 적합한 경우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신청일을 기준으로 영유아 1인당 월 기저귀 9만원, 조제분유는 월 11만원을 지원해주며 금액은 3개월 단위로 국민행복카드 바우처 포인트로 지급해줍니다. 아홉 번째, 배우자 출산휴가. 배우자 출산휴가란 근로자의 배우자가 출산한 경우 배우자와 태아의 건강보호 등을 위해 신청, 사용하는 휴가로 태아수 상관없이 출산휴가 기간 20일을 유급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10일에서 20일로 늘어났어요. 그리고 중소기업 근로자는 배우자 출산휴가 20일 전체에 대해 정부가 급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분할 사용도 가능한데요. 최대 4번에 나눠 사용이 가능하나 배우자가 출산한 날로부터 120일 이내에 사용해야 하니 이 점 꼭 기억해주세요. 10번째, 육아휴직 기간 확대 및 급여액 인상. 육아휴직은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 이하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하여 자녀 한 명당 일정 기간 동안 휴직을 할 수 있는 제도이고요. 같은 자녀를 위해 부모가 동시에 혹은 순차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육아휴직 기간은 원래 1년 동안 사용이 가능했는데 드디어 기간이 연장되어 부모 모두가 3개월 이상 육아휴직 시에 자녀 한 명당 최대 1년 6개월 동안 육아휴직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다면 현행대로 1년간 육아휴직이 가능해요. 뿐만 아니라 육아휴직 급여액도 인상이 되었는데요. 첫 3개월은 월 최대 250만 원 상한으로 부부 합산 월 최대 500만 원이고요. 이후 3개월은 월 최대 200만 원 상한, 그리고 나머지 6개월은 월 160만 원 상한으로 지급됩니다. 뿐만 아니라 탄력적인 육아 시간을 사용할 수 있도록 4번에 나눠 사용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 2025년 1월부터 지급되는 육아휴직 급여부터는 사후 지급금이 폐지됩니다. 11번째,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맞벌이 부부의 경우 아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하원을 위하여 등하원 도우미를 따로 고용하거나 회사와 출퇴근 시간을 조율해야 했었는데요. 하지만 이를 대신하여 초등학교 6학년 이하 또는 만 12세 이하의 자녀를 양육하기 위하여 1년 이내의 기간에 대해 육아기 근로단축 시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12번째, 아이돌봄 서비스 지원 확대. 아이돌보미는 부모의 맞벌이 등으로 양육 공백이 발생한 가정의 만 12세 이하의 아동을 대상으로 아이 돌보미가 집으로 찾아가는 돌봄 서비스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 200% 이하이고 두 자녀 이상 다자녀 가정에게는 본인 부담금의 10%를 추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13번째, 다자녀 자동차 취득세 감면 혜택. 다자녀 가정 자동차 취득세 감면 혜택이 세 자녀에서 두 자녀로 확대되었는데요. 다자녀 양육자인 부모가 등록하는 한 대의 차량에 한하여 감면 신청이 가능하며 세 자녀 이상의 가정에게는 자동차 취득세가 면제, 두 자녀 가정에게는 자동차 취득세가 50% 경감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2025년 새롭게 추가 변경된 전국 공통 출산 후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2025년 지자체 출산 후 혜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